큐피드란 노래로 빌보드 차트에서 아주 좋은 활약을 보여줬고 중소기획사의 기적을 쓰고 있는 피프티피프티 멤버들인데요. 얼마 전에 자신의 소속사인 어트랙스와 전속계약 가처분 신청을 통한 법적인 분쟁을 시작했는데요. 피프티피프티 멤버들의 근본 카드에 펜타클 구 번, 내면 카드에 펜타클의 여왕이 나와서 굉장히 좋은 기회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피프티피프티 멤버들이 이 좋은 상황을 잘 살리지 못하고 욕심을 낸 부분이 있었다라는 것을 이 두 카드를 통해서 알 수 있었고, 현재 카드에 검 오 번 카드, 방해자리 카드에 완드 오 번 카드가 나와서 자신들의 소속사와의 법적인 소송을 시작한 피프티피프티 멤버들의 이 법적인 소송의 승리를 거두기가 굉장히 힘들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이 보는 피프티피프티 멤버들의 모습에도 컵 팔 번 카드가 나와서 이제는 기존에 순수하게 응원해왔던 피프티피프티 멤버들을 순수하게 응원해 줄 수 없는 상황까지 왔다고 대중들은 생각하고 있고요. 이번 법적 소송은 장기전으로까지는 번지지 않을 것 같고요. 굉장히 결판이 나는데 그다지 시간이 걸리지 않을 듯 합니다. 분위기 카드에 완드 구 번, 결과 카드에 컵의 왕이 나와서 이 물질적 재화와 좋은 결과물을 뜻하는 펜타클 카드가 한 장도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의 안 좋은 상황과 더불어 멤버들에 대한 안 좋은 여론까지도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번 법적 소송은 어트랙스 기획사가 승기를 잡기가 좀 더 수월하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